야, 이거 트위터로 갑니다. <laughs> 트위터로 갑니다. 근데 나이를 먹으면 또 스승의 날이 그런 거를 감이 없어져요. 어, 뭐야? 안 맞아? 아, 무슨 씨, 옆돌리기를 씨. 아니 씨, 뭔데? 아, 졸라 빡가네. 먹고 이거 먹고. 뭔데? 먹고. 먹고 이거 먹고. 바운드 시켜. 와, 이렇게 시키는 거야 바운드를? 아, 스크리를? 먹고 이거 먹고 먹고 의심하지 마. 어디서 좀 놀았니? 이씨, 어디서 좀 놀았냐고. 아, 개기네. 어디서 좀 노란 거, 노른 거, 노른 거 같은데 이분 어디서 좀 놀았어요. 자, 욕한 거 아닙니다. 오해하지 마세요. 어, 잡기 카운터 한 번 걸리고 두 번. 아니 씨. 아, 또 안 걸리네. 아, 씨. 또 안 걸려 저거. 왜 이렇게 안 걸려? 아이고, 씨, 잘못 때렸다. 아, 와, 잘못 때렸다. 씨. 아이야. 오. 와! 와!
<laughs> 야, 이거 트위터로 갑니다. <laughs> 트위터로 갑니다. 와, 씨. 야, 이거 트위터로 갑니다. 야, 나, 아니, 여러분. 자, 나나코코님, 여러분. 야, 이거 유튜브에 가야 돼요. 무조건 가야 되는 거고. 아까 거기서 레아를 썼으면 안 죽었겠죠? 여러분 생각 어때? 나 안 죽을 것 같아가지고.
強かったです、皆さん。ソダムパターン。あー。